안녕하세요. 오늘도 사연 살롱을 찾아주셔서 감사합니다. 저는 50대 남성이에요. 어머니와 함께 지방에서 오리백숙집을 꽤 오래 운영했어요. 저희 가게는 인적이 드문 변두리에 있었지만 꽤 입소문이 난 집이었어요. 식당 주변에서 거주하며 식재료로 쓰이는 오리를 키우고 있었어요. 원래는 아버지와 어머니 두 분이 운영하셨는데요. 아버지가 간암으로 돌아가시고 어머니 혼자 운영하시기에 벅차 보여서 군대에서 제대한 제가 합류하게 되었어요. 요리는 어머니가 도맡아 했지만 그 밖의 모든 일은 제 몫이었죠. 새벽부터 바쁜 생활을 해야 했기에 여자 만날 기회도 시간도 없어서 저는 연애 한번 못하고 나이만 먹었어요. 그렇게 20대를 보내고 40대가 되자 주변에서는 저러다 여자 구경도 못하고 총각 귀신 된다며 조바심을 냈고 어머니 역시 식당을 운영하는 게 힘에 부쳐서 며느리라도 있었으면 좋겠다고 장가갈 생각 좀 하라고 닥달을 하셨어요. 하지만 저도 어쩔 도리가 없었어요. 여자 경험 없는 40대인 저에게 그건 너무 어려운 일이었으니까요. 저도 20대, 30대에는 소위 말하는 채팅 연애를 좀 했었어요. 서로 얼굴도 모른 채 상상의 나래를 펼치며 하는 연애였죠. 그때 알았어요. 시골에서 오리백숙집 하는 남자에게 관심 있는 여자는 없다는 걸요. 채팅 연애에서도 제가 직업을 말하면 그 후로는 말도 없이 상대 아이디가 사라져버리곤 했으니까요. 그렇다고 어머니께 곧이곧대로 말씀드릴 수도 없었어요. 저도 사람인지라 상처받기 싫어서 선자리가 들어오면 또 모를까 제가 나서는 일은 없었어요. 기회가 없다면 이번 생은 이렇게 살다 가는구나 포기하고 있었죠. 하지만 제 생각과 다르게 어머니는 며느리 얻는 걸 포기하지 못했고 당신의 모든 인맥을 총동원해 제 선자리를 마련했어요. 제 맞선 장소는 늘 저희 가게였어요. 제가 가게를 오래 비울 수 없는 데다 어머니가 맞선 보러 온 여자를 당신의 눈으로 직접 보시려고 제 의사와 상관없이 그렇게 정하고 있었죠. 열이면 열, 모두 여자들은 좋지 않은 인상으로 가게를 나가곤 했어요. 아니, 대체 뭐가 마음에 안 든다는 거야? 시집만 오면 이 식당이 지 거가 되는데 요즘 것들은 욕심이 하늘을 찔러. 어머니는 제가 퇴짜를 맞을 때마다 늘 이런 식으로 투덜거리셨어요. 나이도 많고 외모도 별로에 산골짜기에서 어머니랑 백숙집 하는 남자랑 어느 여자가 결혼하고 싶겠어요. 어머니만 모를 뿐이었죠. 하지만 포기할 수 없었던 어머니는 이번에는 한껏 눈을 낮춰 브로커를 통한 국제결혼을 알아보셨어요.
솔직히 비참했어요. 자식만 없다면 재혼짜리라도 좋다고 했지만 그런 여자들마저도 저를 싫다고 했고 급기야 베트남 부인을 맞이하러 가는 꼴이 정말 싫었거든요. 브로커가 내민 사진 속 베트남 여자는 고작 23살밖에 안 됐더군요. 저랑 무려 30살 가까이 차이가 나는데 누가 우리를 부부로 보겠어요. 출국 직전까지도 고민이 됐어요. 그래서 할 수 있는 모든 반항을 했어요. 장가를 보내준다는데도 지랄이야. 평생 노총각으로 늙어 죽을래? 남들 다 보는 재미 너만 모르고 죽을 거냐고. 이제라도 색시 얻어서 가게 꾸리고 살면 얼마나 좋으냐. 남들은 부럽다고 난리다 이놈아. 어머니는 막무가내로 저를 차에 몰아넣으셨어요. 그렇게 저는 베트남 신부를 만나러 베트남으로 향했어요. 우습죠? 저도 압니다. 처음부터 이러진 않았는데 어머니 그늘에 너무 오래 살았는지 나이 50이 넘어서도 제가 사는 꼴이 이 모양이네요. 아무튼 그렇게 저는 베트남에 도착했고 다음날 브로커를 통해 속전속결로 제 아내 될 화이란 여자를 만나러 갔어요. 말도 안 통하고 너무 어린 여자라 잔뜩 긴장한 채 예비 신부를 기다렸어요. 저기서 묘하게 끌리는 여자가 저를 향해 걸어오더군요. 바로 제 예비 신부 화이였죠. 안녕하세요. 화이는 한국어로 인사했어요. 전 수줍게 안녕하세요 라고 대답했어요. 화이는 한국 드라마와 아이돌을 좋아한다고 했어요. 그래서 한국말도 2년 넘게 배웠고 곧 잘했어요. 그래서 의사소통이 많이 힘들진 않았죠. 베트남 처음이에요? 네, 처음이에요. 여기 맛있는 데 많아요. 제가 소개해 줄게요. 화이는 맛있는 식당과 유명한 관광지를 소개해 주겠다고 했어요. 그러면서 자연스럽게 브로커는 빠졌고 우리는 첫 데이트를 했어요. 저녁 무렵엔 제법 많이 가까워졌어요. 그래서 고민이 되더라고요. 베트남 오기 전까지 이 결혼에 대해 비관적이었던 제가 화이를 만나고 흔들리기 시작했으니까요. 솔직히 화이는 예쁘고 귀엽고 사교성도 좋은 여자라 탐이 났거든요. 화이 씨, 정말 저랑 결혼하고 싶어요? 네. 영섭 오빠 착한 사람 같아서 좋아요. 꼭 결혼하고 싶어요. 오빠? 친척 중에도 여동생이 없어서 평생 들어보지도 못한 말이었기에 전 얼굴이 발갛게 달아올랐어요. 그렇게 전 만난 지 하루밖에 되지 않은 젊은 외국 여자에게 푹 빠져버렸고 어서 빨리 결혼을 해서 한국으로 화이를 데려가고 싶은 마음뿐이었죠. 다음날 저는 처가가 될 화이의 집에 들어갔어요. 거기서 화이의 부모님과 남동생들을 만났는데 제 조카들보다도 어린 아이들이더라고요. 저를 극진히 대접했어요.
화이의 어머니는 제 손을 꼭 잡고는 알아들을 수 없는 말을 했어요. 모르긴 해도 여느 어머니들처럼 자신의 딸을 잘 부탁한다는 얘기를 하고 싶었던 것 같아요. 그곳에서 간단히 식을 올리고 첫날 밤을 보냈어요. 그제야 결혼을 한 게 실감이 났어요. 하지만 전 먼저 한국으로 돌아가야 했고 화해는 비자 발급을 위해 몇 가지 절차를 더 밟아야 해서 우리는 아쉬운 이별을 해야 했어요. 한국으로 돌아온 저는 화해를 만날 생각에 취해 살았어요. 어머니는 그런 저를 보며 안심하셨죠. 그러면서도 딴 데 정신을 팔고 일 안 한다고 잔소리를 하셨지만 제 귀에는 그 말이 들리지 않았어요. 그리고 그렇게 기다리던 화이가 한국으로 들어오는 날 저는 공항으로 아내를 데리러 갔어요. 입국장으로 들어서는 화해를 보니 그리움이 컸던 만큼 반가움 또한 이루 말할 수 없이 크더군요. 우리는 손을 꼭 잡고 집으로 왔어요. 그리고 어머니와 첫 대면을 했어요. 아내는 공손하게 인사를 했지만 어머니는 시큰둥 하셨어요. 빨랑 나와. 예약 손님 올 때 됐어. 바쁘다며 퉁명스레 절 부르셨죠. 아내와 함께 있을 생각에 피곤한 줄도 모르겠더라고요. 오히려 마음이 붕붕 나는 듯 했죠. 그런데 저 못지않게 며느리를 기다렸던 어머니는 뭐부터 가르쳐야 하나 생각이 분주한 것 같았어요. 저는 어리고 순진한 아내가 어머니께 호되게 당하지 않을까 걱정이 됐어요. 그래서 미리 일을 좀 배우고 내일 아침부터 같이 일하자고 했죠. 아내는 좋다며 그러겠다고 했어요. 전 그런 아내가 고마웠어요. 그렇게 몇 달이 흘렀고 아내는 그 사이 제법 일을 많이 배웠고 어느덧 식당의 일원으로 손색이 없게 되었어요. 아내는 꾸준히 한국어를 공부한 덕에 손님과도 크게 불편함이 없었어요. 일 눈치도 빨라서 일도 금방 배웠고요. 어머니는 그제야 마음이 놓이셨는지 제 아내를 믿어주기 시작했어요. 모든 게 순조롭게 돌아가니 포기했던 제 인생이 활짝 피어나는 듯 행복했어요. 그리고 더 늦기 전에 아이를 가져야겠다는 생각을 하게 됐어요. 하지만 아내가 어리니 조심스러워 그 시기를 좀 보고 있었는데 문제는 예상치 못한 곳에서 벌어졌어요. 영섭아, 내 말 잘 들어. 쟤랑은 애 만들지 마라. 알았지? 저는 어머니의 말에 충격을 받았어요. 보통의 어머니라면 하루빨리 손주를 보고 싶다고 재촉할 텐데 이상했어요. 엄마, 그게 무슨 소리예요? 이제 겨우 쓸만해졌는데 임신해봐. 병원 간다고 일 빠지고 놀 거 아니야.
내 어머니지만 기가 차더군요. 임신을 하면 일 못할까봐 애를 만들지 말라니 이게 말이 되는 소린가요? 저는 화가 나서 처음으로 어머니께 큰 소리를 냈어요. 저도 남들처럼 애 낳고 살고 싶어요. 이 문제는 어머니가 관여할 일 아닙니다. 저랑 화이가 알아서 결정할 거예요. 이 녀석이 장가간 지 얼마나 됐다고 벌써부터 지 마누라 치마폭에서 놀아나? 그년이 애 같자고 꼬시던? 이 애미한테 대들라고 시키더냐고. 어머니, 말씀 가려서 하세요. 연이라뇨. 저는 근 30년 만에 어머니께 화를 냈고 그런 제 모습에 어머니는 적지 않게 놀라신 눈치였어요. 그 소리에 놀라 아내가 주방에서 나왔어요. 무슨 일 있어요? 아니야, 당신은 신경 쓸 거 없어. 저는 아내를 다시 주방으로 들여보내고 저도 따라 들어갔어요. 그날 이후 어머니는 저와 아무 말씀도 하지 않으셨어요. 대신 제 아내를 구박하기 시작했죠. 아니, 넌 일을 어떻게 하는 거냐? 오리를 죄다 토막 내놓으면 어쩌라는 거냐고. 내가 정말 믿고 맡길 수가 있어야지. 미안합니다, 어머니. 됐어. 넌 나가서 상이나 닦아. 별것도 아닌 일에 어머니는 아내한테 화를 냈고 그렇게 밟던 아내는 주눅이 들어 얼굴에 그늘이 생기기 시작했어요. 요즘 엄마 때문에 많이 힘들지? 원래 당신 성에 차야 되는 분이라 그래. 그냥 한쪽 귀로 듣고 한쪽 귀로 흘려. 제가 못해서 그런 건데요. 그런데 어떻게 말을 한쪽 귀로 듣고 한쪽 귀로 흘려요? 아, 우리나라 말에 그런 게 있어. 신경 쓰지 말라는 뜻이야. 적어놓고 저도 써먹어야겠어요. 타국 생활도 익숙하지 않은데 저희 가게에서 일만 하는 아내에게 저는 미안한 생각이 들었고 고민 끝에 장을 보러 시장에 나간다고 하고 아내와 읍내 데이트를 할 계획을 세웠어요. 아내는 처음 먹어본다며 짜장면과 탕수육을 아주 맛있게 먹었어요. 그날은 그런 아내에게 옷도 사주고 가방도 사주며 남편 노릇을 톡톡히 했죠. 저기 봐봐. 우리 집 영섭이 아니야? 베트남에서 신부 데려왔다고 하더니 맞나 보네. 동네가 작다 보니 소문이 퍼지면 금방 어머니 귀에 들어갈 게 뻔했기에 머리로는 상관없다고 생각하면서도 어쩐지 몸이 움츠러들었어요. 그래서 서둘러 가게로 돌아왔어요. 영섭이가 베트남 색시 데리고 읍내에서 데이트하더라는 소문은 저보다도 더 빨리 가게에 도착해 있었어요.
너 나 좀 보자. 어머니께서 아내를 불렀어요. 딱 봐도 화가 단단히 나 보이셨죠. 그냥 저랑 얘기하세요. 걱정되는 마음에 제가 나서자 어머니는 저를 노려보시며 아내에게 소리쳤어요. 빨랑 오지 않고 뭘 꿈을 대! 아내는 마치 교무실에 끌려가는 애처럼 주춤거리며 주방으로 들어갔어요. 보자 보자 하니까 네 눈엔 시애미가 만만하게 보이냐? 저녁 손님 예약 꽉 찼는데 놀다가 와! 이게 아니고요. 시끄러. 어른이 말하고 있잖아. 똑똑히 들어. 말이 좋아 결혼이지. 넌 그냥 내가 사온 식모야. 자꾸 내 아들 홀려서 어쩔 생각하지 마. 니네 나라로 쫓겨나고 싶지 않으면. 내 말 알았어? 어머니의 말에 가만히 있을 수가 없었어요. 그래서 부엌으로 들어갔더니 어머니가 제게 물바가지를 뿌리셨어요. 내가 우습냐? 내 눈엔 얘 고생하는 건 보이고 네 애미 고생하는 건 안 보이든? 배은망덕한 놈 같으니라고? 저는 어머니가 왜 그러시는지 도통 이해가 안 갔어요. 처음엔 며느리한테 질투라도 하시는가 생각했는데 그러기엔 저희 모자가 그렇게 다정한 사이도 아니었으니까요. 그러던 어느 날이었어요. 한국에 온 지 1년이 되도록 가게에서 일만 하던 아내가 다문화 학교에 가고 싶다고 하더라고요. 그즈음 아내는 향수병 탓인지 장모님과 화상통화를 하며 울기도 하고 일할 때도 자주 멍하게 있었어요. 그러다 어머니께 혼이 나곤 했죠. 아내의 마음이 예전과 다르다는 걸 느낄 수 있었어요. 불안했어요. 그러다 어느 날 갑자기 나 베트남으로 다시 갈래요 라고 할 것 같아 두려웠죠. 그래서 무슨 일이 있어도 아내를 다문화 학교에 보내주고 싶었고 그 때문에 한동안 어머니와 치열하게 싸워야 했어요. 학교 같은 소리 하네. 너 뭔가 착각하는 모양인데 쟤 우리 가게 일손으로 데려온 애야. 미리 경고하겠는데 혹여라도 나 몰래 엉뚱한 짓 할 생각 마라. 어머니는 제 아내를 며느리로 생각하지 않았어요. 그저 우리 가게에 일하러 온 외국인 노동자 취급을 하셨죠. 그러니 제 아내가 무슨 정이 있어 이곳에 살고 싶겠어요. 저는 그러지 마시라고 말씀드렸어요. 어머니가 원해서 여기로 시집온 고마운 사람이라고 말이죠. 고마운 사람 좋아하네. 내가 제 몸값 만들려고 그동안 부었던 적금을 깼어. 지금도 매달 쟤네 집에 돈 보내느라고 쉬지도 못하고 뜨거운 불 앞에서 이 고생인데 지금 누구 편을 드는 거야. 쟨 그냥 지 집에 돈 보내주려고 온 애야. 그러니까 간이고 쓸개고 빼줄 생각 마. 다달이 친정으로 돈을 보낸다는 건 처음 듣는 소리였어요. 아내는 분명 제가 좋아서 결혼하는 거라고 했거든요. 저는 아닐 거라고 생각하면서도 어머니 말에 조금씩 흔들렸어요. 화이, 한국에서 사는 거 아직도 좋아?
제 물음에 아내는 고개를 끄덕였어요. 하지만 제 아내는 불신이 쌓이기 시작했죠. 만약 다달이 친정으로 돈을 보내주지 않으면 아내는 어떻게 나올까? 저는 확신을 갖고 싶어서 더 늦기 전에 아이를 갖기로 마음먹었어요. 하지만 아내는 그런 저를 거부하더군요. 저는 충격을 받았고 아내는 변명을 하려고 했지만 저는 됐다고 했어요. 이후 우린 각방을 쓰기 시작했어요. 아내는 마치 각방을 쓰는 게 좋다는 듯 밤 늦게까지 핸드폰을 가지고 놀더군요. 가게 일도 하는 둥 마는 둥 했고 밖에 나갈 구실만 찾아댔어요. 그 무렵 아내는 자신과 처지가 비슷한 베트남 여자와 알게 됐는데 밤마다 몇 시간씩 통화를 했어요. 화가 나더군요. 그래서 하루는 아내 방으로 무작정 쳐들어갔어요. 그랬더니 노트에 베트남어로 이것저것 낙서를 해놓았더라고요. 저를 보자 화들짝 놀란 아내는 허겁지겁 노트부터 감추는 게 아니겠어요. 저는 노트를 뺏어서 찢어버렸어요. 왜 그래요? 그걸 왜 찢어요? 아내는 제게 화를 냈고 저 역시 아내에게 화를 냈어요. 나 몰래 무슨 수작을 부리는 것 같아 차가운 시선으로 아내를 노려봤죠. 왜? 여기에 중요한 거라도 적어놨어? 베트남에 가서 뭐하고 살지 적어놨니? 아내는 제 말에 눈시울을 붉히며 조각이 난 종이를 주워 모았어요. 그 모습에 더욱 부아가 치밀더군요. 니네 집에 전화해서 얘기해. 다음 달부터 돈 못 보낸다고. 요즘 일하는 것도 영 맘에 안 들고 애 낳을 생각도 않고 방도 따로 쓰는데 우리가 왜 너희 집에 돈을 보내? 아내는 무슨 말을 그렇게 하냐고 소리치며 울었어요. 그 바람에 어머니가 나오셨더라고요. 저는 일을 키우고 싶지 않아서 어머니를 모시고 방을 나왔어요. 웬 소란이야? 제가 뭐라고 하든? 아니에요. 요즘 일도 잘 안 하려고 해서 뭐라고 좀 했어요. 잘했다. 안 그래도 요즘 꾀가 늘었길래 뭐라고 할 참이었다. 저는 심란한 마음에 한숨도 못 잤어요. 다음날 아침밥 먹을 시간이 다 되도록 아내가 보이지 않았어요. 순간 싸한 기분이 들어서 아내 방으로 가봤더니 방은 말끔히 정돈돼 있었고 화장대에 편지 한 장이 놓여 있더라고요. 미안합니다. 저는 여기 있으면 안 될 것 같습니다. 베트남 집엔 이야기 잘 하겠습니다. 돈 안 줘도 됩니다. 잘 사세요. 글쎄, 아내가 집을 나갔지 뭐예요. 그제야 정신이 번쩍 들었어요. 아내에게 확인도 않고 막말을 쏟아낸 제가 너무나도 한심스러웠어요. 무엇보다 아내가 걱정이 되었어요. 한국에 온 지 1년이 넘었지만 이곳 실정을 모르는 아내를 생각하니 내가 무슨 짓을 한 건가 싶었어요.
물가에 내놓은 어린 아이처럼 내내 불안하기만 했죠. 저는 가게 일도 팽개치고 미친놈처럼 아내를 찾으러 돌아다녔고 3일 만에 아내가 읍내에서 베트남 친구와 함께 베트남 음식집을 연다는 얘기를 듣게 되었어요. 저는 수소문 끝에 가게를 찾아갔어요. 가보니 앞치마를 입은 아내가 있었어요. 저는 차마 아내 앞에 나서지 못했어요. 이유는 아내가 너무나도 밝게 웃고 있었기 때문이에요. 처음 베트남에서 봤던 그 밝은 얼굴이 제 눈앞에 보이는데 심장이 쿵 하고 내려앉는 것 같았어요. 저렇게 밝은 여자를 데려다 지금껏 무슨 짓을 한 건가 죄책감이 들더군요. 어쩌면 아내는 어머니 말처럼 돈 때문에 저를 따라 한국에 왔을 수도 있어요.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저에게 아내의 행복을 뺏을 자격까지 있는 건 아닌데 제가 착각을 했던 거죠. 저는 미련 없이 발길을 돌렸어요. 그런데 그 순간 멀리서 저를 부르는 소리가 들렸어요. 돌아보니 아내가 제 이름을 부르며 쫓아오고 있지 뭐예요. 어떻게 여기까지 왔어요? 아내는 많이 놀란 듯 눈을 동그랗게 해선 저에게 다가와 물었죠. 볼 일이 있어서 왔다가 우연히. 갑자기 나가서 미안해요. 아내는 베트남 음식점을 같이 해보자는 친구의 말에 그쪽에 신경 쓰느라 저희 가게 일에 소홀했다고 했어요. 진작에 설명했어야 했는데 그러지 못했다고 미안하다고 하더군요. 우리 집엔 제가 벌어서 돈 보내면 돼요. 안 그래도 그게 계속 마음에 걸렸어요. 부담 줘서 미안해요. 아니야, 내가 미안하지. 아니에요. 난 괜찮아요. 그러지 말고 같이 가서 맛 좀 볼래요? 오리 백숙만큼은 아니지만 맛있어요. 사실 제가 베트남에서도 요리를 잘했거든요. 저는 아내 손에 끌려 아내가 일하는 가게로 갔어요. 거기서 아내가 만들어준 쌀국수를 처음 먹어보게 됐죠. 낯설지만 맛이 깊은 게 우리 가게 오리백숙 못지 않더라고요. 나도 모르게 눈물이 났어요. 그런 제 모습에 아내와 아내의 친구는 당황했어요. 그러자 아내가 저 대신 변명을 하더군요. 내가 말했지, 우리 남편 착하다고. 잘못한 것도 없으면서 저런다니까. 저는 아내의 말을 통해 아내의 진심을 알 수 있었어요. 그래서 큰 결심을 하게 됐죠. 저는 곧장 가게로 가서 어머니께 말씀드렸어요.
여기 가게 접고 시내로 이사가요. 뭐? 잡아오라는 애는 안 잡아오고 무슨 뚱딴지 같은 소리야. 화이가 시내에 식당 차려서 못 오니까 내가 가려는 거예요. 엄마는 싫으시면 혼자 계시던가요. 뭐? 왜? 그년이 이젠 나 버리고 저한테 오라든? 말 함부로 마세요. 어머니한테는 화이가 며느리로 안 보일지 몰라도 저한테는 하나뿐인 아내예요. 홀려도 단단히 홀렸구만. 됐다. 이 가게 나 혼자 하다가 콱 죽을라니까 넌 죽고 못 사는 그년한테나 가. 저는 어머니 말이 떨어지기 무섭게 짐을 쌌어요. 그리곤 다음날 당장 아내가 있는 가게로 갔어요. 저는 아내에게 이곳에 번듯한 신혼집을 얻어서 다시 시작하자고 했어요. 아내는 좋아서 어쩔 줄 몰라 했죠. 그러면서도 우리 어머니를 걱정했어요. 저는 두 사람 중에 결정해야 한다면 내 선택은 당신이라고 말했어요. 그 말에 아내는 감동했는지 말없이 그저 웃더군요. 그날 이후 저는 아내 친구가 하는 쌀국수집에 나갔어요. 아무래도 외국인 여자 둘이서 가게를 하는 것보다는 제가 함께 있는 게 나을 것 같았거든요. 다행히 가게는 아주 잘 됐어요. 오픈한 지 얼마 안 됐는데도 대기표를 받고 줄을 서야 할 정도로 동네에서 유명한 가게가 되었거든요. 그래서 확장을 하기로 마음먹었어요. 쇳불도 단김에 빼라고 부동산에 들러 조금 더 넓은 가게를 알아봤어요. 그리고 그동안 모아두었던 돈을 털어 베트남 요리 전문점을 차렸어요. 모 아니면 도라는 심정이었죠. 다행히도 가게는 성황을 이루었고 아내와 아내 친구는 신이 나서 힘든 줄도 모르고 일하는 재미에 빠졌어요. 무엇보다도 눈에 띄게 밝아진 아내의 모습을 보니 그렇게 좋을 수가 없었죠. 그러던 어느 날 손님 중에 익숙한 얼굴이 보였어요. 저희 어머니였죠. 근 2년 만에 보는 어머니는 그 사이 많이 야위셨더라고요. 아내는 어머니를 보자 눈물을 쏟으며 혼자 계시게 해서 죄송하다고 연신 고개를 숙였어요. 어머니는 너무 힘이 들어서 최근에 가게를 끝내 접었다고 했어요. 어쩌고서나 궁금해서 들렀다고 하셨죠. 가게를 둘러보신 어머니는 한 그릇에 7,000원 하는 국수를 팔아봤자 얼마나 남겠냐고 하시더군요. 그래서 슬쩍 월 매출을 말씀드리자 어머니는 놀라서 입을 다물지 못했어요. 그날 이후 어머니는 저희 가게에 나오셔서 손님 받는 일을 시작했어요. 일손이 딸려 직원을 뽑을 예정이었는데 돈 아깝게 사람을 왜 쓰냐며 당신이 그냥 하신다고 고집을 피우셨거든요. 힘드시다고 아무리 말려도 한사코 소일거리로 당신이 하신다고 고집을 부리시는 어머니는 이제 쌀국수 매니아가 되셨죠. 이렇게 싸고 든든한 음식이 어디 있냐고 하시면서요.
아내는 어머니 건강이 걱정됐는지 철철이 한의원에 모시고 가 보약도 지어드리고 안마기까지 사드렸어요. 어머니 역시 제 아내를 세상에 둘도 없는 며느리라며 자랑하기 바쁘시고요. 비온 뒤 땅이 굳는다고 누구보다 서로를 챙기는 어머니와 아내를 보면서 내 인생의 봄날은 이런 게 아닐까 싶어요. 힘들게 이룬 가정인 만큼 지금의 이 행복을 지키도록 노력할 겁니다. 지금까지 제 사연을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의 가정에도 좋은 일이 가득하길 빕니다. 여러분, 사연 댓글에 응원과 현명한 조언 부탁드려요. 좋아요와 구독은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오늘도 좋은 일 가득하세요.